근데 엠지 너희도 있다 이가. 마음 굳게 묵어야 된다. 세상이 너희들 다 책임져 주지 않는다. 안녕 삐길스야. 엠지들 일 안하고 논다고 난리네 난리야. 근데 내 이해한다. 사실 나도 당장 유튜브라도 안 찍고 있으면은 사실 할 게 별로 없어. 기캐야 뭐 쿠팡 상하차 안 하겠나. 나이도 많다 보니까 아, 힘이 없어가 할 수 있겠나. 어쨌든 에스엔에스에는 연일 슈퍼카가 넘쳐나고 다들 명품 입고 해외여행 사진이 올라온다 아이가. 다 거짓말인 건 알지? 나도 다 거짓말인 건 아는데 오십이 눈앞에 있는 이런 아재도 있다 이가. 무력감을 확 느끼거든. 이라니까 엠지가 일을 하고 싶겠나. 근데 그거 아나? 그래도 있다 이가. 뭔가 해야 된다. 인생은 원래 고통이 맞다. 하다 보면은 또 어찌 연결되고 먹고 사는 게 삶이다. 꼰대 같은 말이라고 들리라. 꼰대 맞으니까. 요즘 사회가 있다 이가. 약자한테 신경 쓰는 척 졸라 하제. 막상 겪어보면은 실상은 또 안 그렇다. 사회는 항상 부조리 해왔고 그래도 뭐라도 조금씩 해야지 바뀐다. 그래서 이만큼이라도 온 거다. 도움 줄 수 있는 말은 이것밖에 없네. 일단 힘내고 좀만한 거라도 도전하자. 서울 종로구에 사는 스물일곱 살 안모씨는 세 달째 아르바이트도 구직활동도 하지 않고 쉬는 중이란다. 일 년간 취업 준비를 했지만 채용 과정에서 여러 번 탈락하면서 무기력감에 빠졌단다. 자취생활도 접고 현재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최소한의 생활비로 지내고 있다는데, 안씨는 이제 원하는 회사도 없고 하고 싶은 일도 딱히 없다. 다시 무언가를 시작해보고 싶지 않아서 우선 쉴 예정이다. 그래, 힘들 끼다. 그래도 화이팅이다. 서울 영등포구에 사는 스물다섯 살 박모씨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대학 졸업 후에 곧바로 취업에 성공했지만 지난 칠월 달에 퇴사했단다. 직장에 다니기 전까지는 취미도 많고 하고 싶은 일이 많았는데 취업 후부터 모든 일에 의욕을 잃어버렸다네. 일에 너무 지치고 앞으로의 미래도 보이지 않아가지고 퇴사하게 됐다. 하고 싶은 게 생길 때까지 그냥 쉬어보려고 한다. 이래서 있다 이가. 아재들은 다들 술 한잔 거하게 때리고 다음날 꾸역꾸역 가서 또 일을 하지. 요즘 엠지들은 술도 안 먹는다며. 그러니까 해결책을 찾기가 더 힘든 기다. 청년 세대 전반의 무기력감이 최고조에 달한 상황이다. 직업을 구하지도 않고 연애 등 타인과의 관계를 추구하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쉬는 인구가 계속 늘면서 청년 고립에 대한 문제가 심각하단다. 팔월 이십이일 통계청의 경제활동 인구조사에 따르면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열다섯 살에서 스물아홉 살까지 청년층 가운데에서 그냥 쉬었다, 이런 인구도 있다 이가. 사십사만 삼천 명을 기록했단다. 이 숫자는 있다 이가. 코로나 십구 때보다도 더 많아가지고 통계청 조사가 시작된 이래로 같은 달 기준 역대 최대치란다. 더 문제는 그 중에 칠십오 점 육 퍼센트는 일하기를 원했냐는 질문에 아니 이래 답했네. 통계청 조사에서 쉬었음은 취업자나 실업자가 아니고 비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중대한 질병이나 장애는 없지만 막연히 쉬고 싶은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건데, 쉬는 인구는 이천십사 년 이십육만 명에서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 최상목 기획재정부 장관은 청년 일경험 사업의 참여 인원을 전년보다 일만 명 확대해가지고 미취업 졸업생을 위한 특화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신설하는 등 청년에게 더 많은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하겠다, 이래 밝혔지. 정부의 청년 일경험 사업은 미취업 청년이 실제 가업을 삼 개월 내로 경험할 수 있게 하는 사업으로서 이천이십사 년에만 사만 팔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다. 이런 정책에 대해 가지고 전문가들은 단순히 일경험이나 인터넷 수를 늘리는 것보다 종합적인 다른 대책이 필요하다고 주장은 하지. 당연히 다른 게 필요하지. 삼 개월 일해봐라 이라고 툭 던지는 걸로 해결되면은 사회 문제가 다 해결됐지. 이병훈 중앙대 사회학과 명예교수는 청년들이 구직하더라도 눈높이에 맞는 일자리가 없거나 여러 번 실패하는 것 자체가 트라우마가 되면서 아예 경제활동 시장을 떠나버린 것이다. 일자리만이 아니라 다시 도전할 수 있게 의욕을 만들어주는 심리적인 지원이나 청년 보장제 형식 등 상황을 고려한 여러 정책이 필요하다. 근데 엠지 누구도 있다 이가. 마음 굳게 묵어야 된다. 세상이 너희들 다 책임져 주지 않는다. 막말로 말해가지고 일하기 싫으면 있다 이가. 폭동이라도 일으키라. 그래야 거들떠 본다. 외국에서는 청년들이 일자리 없고 족같잖아. 바로 폭동 일으키 본다. 정부도 사실 이 부분이 제일 무섭고 두렵다. 다짜고짜 폭동을 일으키라고 선동하는 게 아니고 그 정도로 강한 마음을 먹고 삶에 접근해서 일하고 돈 벌고 자식 가지고 그래 살아야 된다는 거다. 힘드니까 가치 있고 멋진 거 알겠나? 이거는 안 변하는 삶의 진짜 진리다. 너가 놀리는 아재들 족같은 거 씨바크 하면서 꾸역꾸역하고 족같이 산다. 청년 세대의 무력감은 연애나 결혼에 대한 무관심으로도 연결되고 있다는데, 경기도 안산에 사는 스물여덟 살 정모씨는 결혼을 해야 한다는 얘기는 많이 듣지만 정작 연애나 결혼을 하고 싶다는 느낌이 들지 않는다. 혼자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피곤한데 꼭 굳이 누굴 만나야 할지 의문이다. 주변에서도 연애에 예전만큼 큰 관심을 갖지 않는 것 같다. 대학내일 이십 대 연구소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십오에서 이십팔 세 사이의 청년 세대에서는 삶에서 갖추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 연인, 애인 이게 이 위에 올랐단다. 연인, 애인이 순위권에 오른 것은 모든 연령대 중 청년 세대만이 유일했다는데, 아 이래서 있다 이가. 섹스가 이래 중요하다.
섹스 한번 해보려고 돈 벌고 차 사고 옷 사고 이라는 거거든. 이게 진짜 인생의 동력이다. 페미 개시학년들이 남자 여자 혐오하게 만들어가지고 섹스 자체를 제약시해버리니까 열심히 살고자 하는 동력이 생기겠냐고. 남자 여자 서로 좀 따먹고 해야 사랑도 싹 트고 이 사람 내가 먹여 살려야 된다 하는 책임감도 솟아오르고 하는 거 아니겠나? 구직이나 관계 추구를 중단하는 청년들의 고립을 막기 위해선 실태 파악이 가장 중요하다는데, 구정우 성균관대 사회학과 교수는 청년 세대의 무기력감에 대한 인지는 돼 있지만 막상 심층적인 분석이나 연구는 부족하기 때문에 대책들이 겉돌고 있다. 그들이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정비해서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할 때 사회 전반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 자, 구조적인 문제 한번 내가 해결해 줄까? 자유롭게 물고 빨고 섹스할 수 있는 사회가 돼야 한다니까. 맨날 방구석에서 비제이 아, 아 이런 춤추는 거 보면서 별풍선이나 쏘고 이 새끼야. 어? 여 아이돌이나 보면서 앉아가 딸이나 치고 앉아있는데 삶의 의욕이 생기겠나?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코리아라는 슬로건을 딱 걸고 밤새 술 처먹고 연애해야 된다. 이라는 게 구조적으로 좋지 않겠나? 이렇게 하면 자영업도 다 살아나고 택시도 밤새 다니고 다들 뭐 어찌 해보려고 눈이 벌게가. 이게 원래 다이나믹 코리아 아이가. 너무 오버했다면은 죄송합니다. 내 자신도 있다 이가. 무력감에 빠져가지고 축축 늘어진다. 오늘 한번 질러봤어. 하여튼 다들 파이팅 합시다. 오늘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바이!